네, 서울 송파을의 최명길입니다. 아, 이천십육 년 회계연도 결산국회에서요. 저는 정말 그 결산해야 될 한, 어, 언론기관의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문화방송의 얘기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 정권이나 구체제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적폐로 표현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난 육, 칠 년간 엠비씨에서 벌어진 일들은요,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비민주성과 잔악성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그 같은 야만적 상황이 지난 육, 칠 년간 개선되지 않고 계속 유지돼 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어, 현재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문명의 수준을 의심할 정도의 아주 아주 좋지 못한 행위가 계속됐고요. 그래서 그야말로 결산이라면 결산의 상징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너무 여러 정부 부처가 그리고 사법부까지 같이 나서서 이 문제를 개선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어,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어, 제가 문제를 제기하고자 합니다. 총리께 여쭙겠습니다. 어, 강병원 의원의 질문에 대답을 하는 과정에서요. 아까 그 이천십칠 년 이월에 MBC 신임 사장 그 면접하는 그 녹취록이 공개가 돼서, 어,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보면은, 어, 이 체제에 좀 순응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을 사상적으로 분류를 한 뒤에 유휴 인력이라고 표현하면서 이, 이자들 해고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경인지사에 몰아넣어놓고, 어? 거기 많이 노-, 내보내놨기 때문에 이렇게 자랑하듯이 보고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총리께서 아까, 어, 범죄적 일들이 커튼 뒤에서 진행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어, 평소에 정말 적확한 표현을 구사해온 아주 유명한 언론인으로서 너무나 명료한 표현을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하면서, 만일 이런 표현이, 어, 어쩌면 형사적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그 느낌과 판단을 가지고 하신 말씀이십니까?
어, 우선은 어, 일종의 블랙리스트를 시사하는 발언으로 봤고요.
네.
잘 아시다시피 블랙리스트는 이번에 에, 법정에서도 헌정 질서를 어, 훼손하는 행위로 규정이 된 바가 있습니다. 에, 그런 음, 생각으로 에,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형사 문제가 될지 여부는 좀 더 법률적인 검토를 해봐야 알겠습니다.
어, 또 다른 답변 과정에서요. 이 정도면은 인권 유린에 해당한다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런 전반적인 이 문제에 대한 그 총리의 인식이 문재인 대통령님과도 생각이 궤를 같이 한다고 이해해도 됩니까?
어, 제가 어, 그 문제로 대통령과 얘기를 나눈 적은 없습니다만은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형사적 책임이 과연 있는 건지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상황을 검토하라고 관련 당국에 지시를 하실 용의가 있으십니까?
예, 한번 어, 어, 검토를 해봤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예, 관계 부처에 드리고 싶고요. 어, 현재까지도 나와 있는 것은 부당노동행위는 이미 나와 있는 것이고요. 예, 그리고 어, 바로 그 생각을 가지고 어, 인사상의 불이익을 주거나 하는 것이 가능한 것인가. 또 수많은 젊은 기자들을 해직 또는 부당한 징계를 처했는데 그것은 과연 합법적인 것인가. 전반적으로 좀 예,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그 인권 침해 행위를 바로잡는다는 차원에서 접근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요구를 드리고요. 그 이효성 방통위원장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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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위원장.
예, 오늘 대통령 업무보고 때문에 부위원장에 나왔습니다.
그 여러 번 지적됐습니다마는 최근에 이제 그 방통위원회가 MBC 감독기관인 방문진에 대해서 어, 어떤 그 책임을 묻는 조치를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자꾸 문제 제기가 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그 방문진법 십육 조 민법 준용 그 규정을 보면은 방송문화진흥회 사무는 방송통신위원회가 검사 감독한다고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임명권에 이제 그 지난번 그 케이비에스 정연주 사장 그 재판 과정에서 임명권은 해임권을 포함한다는 것은 법원 판결로 그 확정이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어, 그다음
그래서 엠비씨에 대한 엠비씨라고 하는 기관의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성을 훼손하는 것을 감독하지 못했다면은, 오히려 방기하거나 조장을 했다면은 방, 그 방통위원회가 MBC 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와 이사장에 대한 해임의 권한을 행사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에 관련된 그 법적 조항들이 이렇게 명시적으로 나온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방문진법과 민법 그리고 관련된 법 조항을 면밀하게 현재 검토 중이고요. 아, 방문진법에 의하면 방송의 공적 책임을 다해야 된다. 그래서 방송 사업자인 아, 엠비씨에 대한 아, 공적 책임을 다하도록 관리 감독할 책임이 있는데 그것을 현재 제대로 못하고 있다고 보고 그러면 어디까지 그 책임을 물을 수 있는지 현재 면밀하게 법적 내용을 검토 중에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해석해서 움직여 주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를 드립니다. 김영주 노동부 장관께 여쭙겠습니다.
예. 네.
지금 MBC 특별 근로감독 결과 곧 발표될 거라는 그런 그 얘기가 나오는데 언제쯤 나옵니까?
아, MBC에 대해서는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특별 근로감독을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감독 결과 피디, 기자 등 전문직 종사자를 자기 분야가 아닌 곳으로 전보시켜서 아무런 업무도 부과하지 않고 업무 배치 전문성과 관계없이 스케이트장이나 주차장 관리 이런 쪽으로 그 상식밖에 이렇게 벌어진 게 확인이 됐습니다.
네네.
이거는 그, 그리고 노조 조합원들을 그 사업장에 출입을 저지하는 부당노동 행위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부당노동 행위로 그 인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입건하여 수사 중이면서 신속하게 수사가 마무리되면 검찰, 검찰에 송치할 이런 예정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검찰 송치가 곧 이루어진다고 봐도 됩니까?
예, 그렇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노동조합법에 따르면은 그 노동부가 구제 명령을 즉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 구제 명령도 내리실 예정이 있습니까?
아, 지금 현재는 범법 행위가 밝혀졌기 때문에 검찰 그 관계기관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다 그 범죄 행위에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검찰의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할 거라는 것은 뭐 그렇게 예상해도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십칠 일에요.
네.
그 MBC 백종문 부사장 서부지청에 출석을 했는데 혹시 조사 결과를 보고 받으셨나요?
그 수사기, 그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거라서 내용은 그 확인은 안 됐고요. 피의자 조사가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관서에서 관련 혐의 사항을 지금 수사 중인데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한테도 아직 결과를 알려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그 고영주 MBC 그 방문진 이사장에 대해서도요, 어, 노동부 차원에서도 조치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그 해석이 나오는데 저희가 말이죠, 노동부 법제과에다가 그 질의를 해봤어요. 그래서 방문진이 부당 노동 행위를 교사하거나 공범의 행위를 했다면 처벌할 수 있다고 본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그 조치를 내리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예, 의원님께서 이렇게 질의하신 내용 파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의원님 말씀대로 방송문화 그 진흥회 이사장이 MBC 경영진과 논의하여 이, 이념과 성, 성향 등으로 이제 기자, 피디 등 인사상 불이익을 조치를 했다 그러면 심각한 방송 행위 개입이자 노동 삼권을 침해하는 부당노동 행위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방관서에서 이사회 회의록 이런 것도 분석 검토하고 있으면서 이게 만약에 확인이 될 경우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처리할 그럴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상기 법무장관 출석해 계신가요?
음, 네네.
어떤 질문이시죠? 네.
네.
그 장관께서는 그 MBC 경영진 부당 노동 행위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정보를 그 접하고 계실 텐데, 노동부에서 이제 MBC 경영진에 대한 고발이 있다면은 어, 그에 따른 어, 엄정한 수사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그런데 지난해요, 검찰이 백종문 MBC 부사장 노동조합법 위반 등에 대해서 증거불충분을 이유로 무혐의 처분 내렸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네, 작년 십이월에 무혐의 처분 내린 것을 보고받았습니다.
네. 그 당시에 백종문 부사장이요, 극우 매체 관계자들하고 만나서 자기 입으로 MBC 직원들 이름을 거론하면서 증거도 없지만 해고시켜야지 되겠더라 해서 그렇게 했노라라고 말을 한 녹취록이 있었어요. 그게 공개됐는데 이런 녹음 파일까지 다 있는 상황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결론을 내렸다면은 그런 검찰의 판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MBC 경영진의 그 부당 노동 행위에 대한 그 고발 사건 처리가 이 사건이 고발 사건으로 시작이 됐는데요.
네.
그게 적절했는지에 대해서 비판의 소지가 있었다는 점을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MBC 경영진에 대해서, 어, 그 부당 노동 행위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있다면은, 어, 뭐 적절하게 전체적으로 다시 살펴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검찰이 고영주 방문진 이사장이 그 문재인 후보 시절에요, 뭐 공산주의자다라고 하는 발언을 반복적으로 한 사실에 대해서 명예훼손 그 고발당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년 가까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유월 달에야 고 이사장을 불러서 칠월 달에 불구속 기소를 했죠.
네네.
그 이 년간의 그 그냥 내버려두고 있었던 그 시절의 그 검찰의 판단과 행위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칠월 이십일일 됐습니다. 어, 검찰의 처분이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비판에 대해서 그 비판에, 에, 비판을 받을 소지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사건이 이 기소되어 가지고 불구속이지만 재판 진행 중인 사건이기 때문에 앞으로 검찰이 공소 유지를 잘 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잘할 거라고 믿는데요. 아까 그 장관께서 말씀하시면서 그 두 가지 케이스를 비판의 소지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그렇게 넘어가실 일이 아니고 검찰 조직을 되돌아보는 차원에서 왜 그런 반복적인 비판의 소지가 있는 일이 벌어졌었는지, 다시 다음 정권에서 그런 일이, 그런 평가를 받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차원에서 한번 조직을 철저하게 되돌아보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어, 이미 그런 부분에 대한 또 이런 사건뿐만 아니라 다른 에, 소위 말해서 어, 그 검찰이 이 적절하게 처리했다고 볼 수 없는 그런 사건에 대한 에, 그 전후 관계를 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자, 자기 자신이 자기가 범죄 행위를 했다는 것을 실토하는 녹음 파일이 있는데도 무혐의 처분했다는 건 굉장히 심각한 그 판단의 차, 오류 아닙니까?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런 부분도 이 앞으로 검찰개혁의 한 대상이 될 거라고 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법원행정처장님 나오셨나요?
사법정책실장이 대신 출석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 MBC 해직 언론인이 여섯 명이 있다는 걸 아시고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대법원에 계류가 돼 있기 때문에요.
네.
그 오늘로 그 해직된 기자 이용마 기자 지금 복마감으로 정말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이 사람 해직된 지 천구백구십칠 일째입니다. 며칠 있으면 이천 일이 됩니다. 그리고 정영아, 강지훈 거의 이천 일 가까이 해고 투쟁을 하고 있는데 이, 이 이들의 해고 투쟁이 이렇게 길어진데 법원이 상당한 책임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요. 이 사람들 해고 일 심 무효 판결이 난 게 이천십사 년 일월입니다. 그리고 이 심 판결이 이천십오 년 사월입니다. 그리고 바로 상고했습니다. 지금 대법원에 간 지가 이 년 오 개월입니다. 왜 판결을 하지 않고 있는 거죠?
아마 말씀하신 사건은 이천십오 년 유월 팔일에 대법원에 접수가 돼서 지금 약 어, 이 년 이 개월 정도가 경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 현재 상고 이유에 대한 법리 및 쟁점에 대한 종합 검토 단계에 있는데 이것은 그 기타 파업의 정당성이 문제되고 있는 다른 사건들과 법리 어, 해석에 있어서 통일적이고 모순 없는 처리를 위한 심층 점-, 검토 단계에 해당합니다. 완료 후 조속히 결론을 낼 예정이고요. 신속한 사건 처리가 매우 중요하다는 의원님 지적은, 어, 지당하신 말씀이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대법관들도 깊이 마음에 새기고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종합검토가 이 년 이 개월이 걸립니까?
아, 지금 그 대법원에서 중대 사건들에 대해서 이 년여 정도가 걸리는 것이
이거는 중요하지 않은 재판입니까?
아, 중요 사건에 대해서 이 년여 정도가 걸리는 것이 그, 그리 드문 일은 아닙니다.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멀지 않은 장래에, 어, 그 문제에 대해서 조속한 결론을 낼 수 있을 것으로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마지막 그 상고심 판결도 거의 삼 년을 끌었던 것들을 볼 때 사실 이런 문제에 관해서는 말씀드리기 참 그 좀 꺼려지지만은 대법원이 정권을 좀 의식한다고 다들 그렇게 언론계에서는 보고 있는데 사실이 아닙니까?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뭐 그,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좀 지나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고요.
네.
이, 이 문제는 정말 사회적으로 관심이 있는 그 대법원 확정 판결이기 때문에 MBC 해고자 여섯 명에 대한 확정 판결이 언제쯤 있게 될지 어, 기일이 어느 정도 잡히면은 저희들한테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이 걱정하시는 바를 잘 전달하겠고, 그 다음에 변화가 있으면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